하루에 몇 과목이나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? 실제로 제가 고등학생 시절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. 한 과목만 공부하면 제대로 뭔가 공부한 기분은 들었어요. 하지만 막상 그렇게 하니까 다른 과목을 상당 부분 잊어버리곤 했거든요. 이런 고민은 세무사 시험에서도 계속되었고 더 진지한 질문이 되었습니다. 세무사 시험 과목은 휘발성이 워낙 강하니까요. 하루 한 과목만 공부할 때 최대 장점은 완결 욕구를 충족해 주는 것입니다. 반면에 좀 지루할 수가 있죠. 반대로 하루 여러 과목을 공부하면 덜 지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대신 집중 좀 하려고 하면 다른 과목으로 넘어가야 하는 단점도 있습니다. 즉, 어떤 선택을 하건 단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수험생 취향에 따라 마음대로 공부하면 그게 정답일까요? 아닙니다. 인지심리학에 따르면 교차 연습이 더 효과적이거든요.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는 학습에 관한 인지심리학 책입니다. 여기에는 교차 연습이라는 것이 소개되어 있습니다. 어떤 대상에 대해 공부할 때 단순 집중해서 공부하기보다는 일정 시간 간격을 두고 공부하거나 다른 종류의 학습 후에 돌아오는 식으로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란 뜻이죠. 예를 들어 회계학을 두 시간, 세법을 두 시간 공부한다고 하죠. 그렇다면 오늘은 회계학, 내일은 세법을 공부하는 것보다는 매일 두 과목씩 공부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사실 이렇게 공부하면 뭔가 끝나지 않은 기분이 들기 마련입니다. 하지만 검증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뒤섞어서 공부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. 그러면 하루에 몇 과목이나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? 저는 두세 과목이라고 보통 말합니다. 사실 매일 전 과목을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세무사 시험은 유난히 책이 무겁고 많거든요. 만약 매일 전 과목을 공부하면 공부 대상인 책을 들고 다니는 데에만 정말 많은 힘을 쓰게 돼요. 그리고 공부 시간도 부족하고 말이죠. 설령 한 장소에서 공부하더라도 책을 꺼내고 넣고 하는 것도 은근히 스트레스예요. 그래서 저는 보통 두 과목 정도를 공부하되 여유가 된다면 세 과목 정도를 공부하라고 권합니다. 요약하겠습니다. 인지심리학에 따르면 하루 한 과목만 공부하는 것보다는 여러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뒤섞어서 연습하는 교차 연습이 학습에 더 효과적이니까요.
하지만 모든 과목을 매일 공부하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매일 두세 과목 정도를 공부하라고 추천합니다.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큐 앤 에이의 내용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